마가복음 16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아멘. 부활로 말씀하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예수님을 안 믿었다고, 단지 예수를 안 믿었다고 지옥에 영원히 보내는 것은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말을 합니다. 그 지옥 간 사람은 얼마나 억울하겠냐는 것이죠. 단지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 안 믿은 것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원의 주님으로 받아들이고 믿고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만이 구원을 받도록 하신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부활도 천국과 지옥이 없으면 이 부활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교회 다니는 거, 천국과 지옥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천국에 갈 수 있도록 말씀하십니다. 초대하십니다. 초청장을 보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천국에 가기를 원하세요. 진리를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창조하심으로 말씀하시고 자연 만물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때로는 직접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때로는 꿈과 환상으로 말씀하십니다. 천국이 있다는 것이지요. 지옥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구원의 주님으로 받아들여라, 믿어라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어떤 사건을 통해서, 사고를 통해서, 자연재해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1장 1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장 2절에는 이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의 아들 곧 예수님으로 말씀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천국과 지옥이 있다 말씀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심을 어떻게 증거하고 있느냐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구약 시대가 지나갔음을 날, 곧 시간이 증거하게 하신다는 것이지요. 어떤 사건을 다룰 때에 누가 언제 왜 그랬냐가 중요합니다. 그림 같으면 이 보물을 정하는데, 결정하는데 중요한 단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안식일을 지킬 것이냐, 주일을 지킬 것이냐, 안식일을 성수할 것이냐, 주일을 성수할 것이냐, 중요한 단서가 누가 언제 왜 그랬냐는 것이죠. 그 시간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세 구절로 말씀하고 있고 또 구절까지 합치면 네 번이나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언제, 시간, 날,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1절에요. 안식일이 지남에 말씀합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의 창조의 시간의 제7째를 말합니다. 토요일을 말하죠. 유대인의 시간으로는 금요일 저녁 6시경부터 다음날 토요일 저녁 6시까지를 말합니다. 이 안식일이 지남에 하는 것은 시간, 곧 역사가 하나님이 일하는 시간, 그것이 완전히 지나갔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절 말씀 보면요. 또 안식 후 첫날 이렇게 말해요. 거기 1회가 간주 있지 않습니까? 밑에 간주 보면 그 주간의 첫날이에요. 첫날. 그 주간의 첫날은 일요일을 가리킵니다.
이 15장 42절 보시면 15장 42절에요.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6장 1절에 안식일이 지나매, 이 시간적으로 분명히 정확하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인들이 이 무덤 방문을 한 것은 안식한 다음 날, 곧 일요일 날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절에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 이렇게 구절을 쓴 이유는 이 저자가 이 문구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고자 하는 저자의 의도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구절, 또 구절 말씀대로 안식 후 첫날 네 구절, 여기서 보면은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인간이 타락 이후에 계속 하나님을 구속하십니다. 구속의 역사 가운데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는 이제는 한 그 의미입니다. 이제는 구원의 기능을 상실한 유대교의 어두운 때가 지나갔다는 것이죠. 새로운 구원의 시대가 동토오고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주일에 기독교가 시작되었음을 의미해 주고 있다는 것이지요. 이제는 안식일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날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말하는 사람, 안식일을 지키는 곳이 있다면 그곳은 가짜라는 겁니다. 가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곳이라는 것이죠. 그 이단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분명히 하나님은 마가를 통해서 세 번, 네 번이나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간만, 날만 지난 것이 아니고 유대교의 사명이 끝났다는 것이지요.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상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죽과 죽이다 전하라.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함에 대해서 이제는 끝났다는 것이지요. 우리 금요일 날 공부할 때에 배웠는데요. 말씀 상고해 봤는데 마가복음 11장 13절에서 마가복음 11장 13절에서 예수님이 마지막 공생애 마지막 일주일 동안에 예루살렘 옷을 올라갔을 때에 무화과나무를 저주한 사건이 있습니다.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었어. 그때 제가 한번 설교하면서 우리 빈 나무에 열매 다 일어났다 그랬잖아요. 열매가. 무성한 잎만 하지 말고. 구약 시대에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명, 생명이 없는 유대교, 그거를 저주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가복음 13장 1절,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성전에 들어가셔서 할례를 하시고 마가복음 13장 1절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이 나가실 때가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성전의 모든 행사가 마쳐서 나가신 것이 아니고 볼일을 다 보아서 마쳐서 나가신 것이 아니고 형식과 위선에 있는 것에서 완전한 결별을 선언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그냥 나가신 것이 아니고 이제는 형식적으로 교회 다니고 위선적으로 교회 다니고 자기 성공을 위해 교회 다니고 이런 사람들과 완전히 결별하는 이 선언을 말씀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가복음 13장 2절에 이 성전이 완전히 파괴되는 것을 예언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가복음 16장에서 안식일이 지나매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 해돋을 때에 또 안식 후 첫날 이렇게 거듭거듭 말씀하신 이유는 이제는 구약 시대가 지나갔다. 열매 맺는 삶이 없는 것은 끝났다. 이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것이죠. 기독교의 교회 시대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이방인의 시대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일요일에 학교 오라 하면 그렇게 좋아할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공부를 좋아하는 애들도 일요일 학교 오라 그러면 공부 싫어할 겁니다. 직장 다니는 사람도 일요일 날 직장 나와서 일해라 그러면 참 불만이 많을 겁니다. 만약에 이 직장 일요일 날 간다면 시간 외 수당을 요구할 것입니다. 공무원들 그렇잖아요. 만약에 수당 안 준다면 데모를 하고 막 난리일 겁니다. 하나님의 세계 경영의 시간표에서 시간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태초부터 시간이 쭉 흘러옵니다. 그래서 크로노스가 아니고 카이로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역사하시는 때, 은혜를 베푸시는 때, 구원하신 때, 그 시간이 이제는 구약시대 안식에 다 지나갔다는 것이지요. 거짓에 치우치는 형식적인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이제 구원이 이방인에게 열렸다. 오늘 우리에게까지 적용된다는 것이죠. 얼마나 복된 말씀입니까? 찬송대로 기뻐 찬송하세 주님 부활했네, 기뻐 찬송하세 밝은 빛이 왔네. 이것을 알고 깨닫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사람이 부활을 아는 사람이고 천국과 지옥을 믿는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입니다. 특별히 또 중요하게 우리 깨달을 것은 사도 바울의 깨달음과 똑같은 깨달음을 우리 깨달아야 됩니다. 로마서 14장 5절에서 9절 말씀인데요. 로마서 14장 5절에서 9절 말씀. 나를 중요하게 여기는 것, 이것을 책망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나라에도 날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이사가는 날 받고 결혼하는 날 받고 날 받잖아요. 귀신 안 다니는 날, 이런 날 받잖아요. 근데 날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시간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로마서 14장 5절 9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우리가 주를 위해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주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느냐 안 돌리느냐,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느냐 안 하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나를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옛날에 우리 부모님 돌아가신 날, 기일날, 제사 지내는 날, 또 생신 맞은 날 보면 꼭 그날에 지켰잖아요. 근데 최근 몇 년 전 들어와서는 모든 자녀들이, 가족들이 다 모이는 날로 기일을 막 땡겨가 하든지, 그죠? 보통 당겨서 하는데 토요일 날 하잖아요. 그렇게 변해버렸어요. 중요한 거는 마음이 부모님을 향하느냐, 그걸 세상에서 지킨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씀하신 바로 그것입니다. 날 중요한 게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 것이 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주님이 왕이 되고 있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고 있느냐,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영과 진리로 드리고 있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주일 성수가라는 말, 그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부활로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형식과 위선에 처한 열매 없는 구약시대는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날, 기독교, 주일, 부활을 기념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날, 이제 그날로 예수님은 부활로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부활로 말씀하신 이유는 부활을 목격한 산 증인들을 통해서 증거하십니다. 어떤 사건의 진위 파악이나 해결할 때에 증인이 중요합니다. 구약시대 율법에도 강조합니다. 신명기 19장 15절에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증인이나 세 증인으로 그 사건을 확증하라 말씀하죠. 오늘 마가복음 16장 1절에 세 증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 이 세 사람들 말이죠. 이 세 사람은 예수님의 처형을 목격한 증인들입니다. 15장 40절 말씀 보시면 로마의 군병들이 유대계의 제사장들, 장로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시키실 때에 마가복음 15장 40절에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처형하는 것을 직접 봤다는 것이죠. 그리고 15장 47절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그지요? 무덤, 어디 무덤에 둔 곳을 봤다는 것이죠. 장사 지내는 직접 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 그 무덤으로 가게 그 정관사가 붙어있다는 것이죠. 이 세 여인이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한 걸 직접 봤고 또 무덤에 두른 것도 두 여인이 직접 봤고 그 무덤으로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새벽에 일요일날 주일 새벽에 일찍이, 요즘 같으면 새벽 기도 그럴 것 같습니다. 이 여인들의 신앙이 얼마나 뜨거운가 하는 거죠. 그냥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목격했다 산 증인들로 믿는 것이 아니고 이 세 여인의 믿음, 신앙을, 뜨거운 신앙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마음으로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표현하지 아니하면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 그러잖아요. 표현된 사랑만이 사랑이라는 것이죠. 이 세 여인, 새벽에 일찍이, 매우 일찍이, 아마 집에서는 아마 더 캄캄할 때 있을 것입니다. 그 무덤을 가다 보니까 해가 돋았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구원의 주님으로 믿는 믿음이 있습니까? 나를 천국으로 인도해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주인으로 삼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그럼 뭘로 표현하겠습니까? 초대교회 당시 때에 신앙이 식어지니까, 야고보 시대 때 AD 한 65년경에 믿음이 식어지니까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너희가 믿음이 있느냐? 행동을 보여봐라는 것이지요. 말만 하지 말고, 말만 하지 말고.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때 한창 수능 준비하고 공부를 해야 될 때인데 너무 주님을 만나고 싶어서, 얘기하고 싶어서 그날 저녁에 물 먹고 잤어요. 오줌 누러 일어나가지고 오줌 누고 교회 갔어요. 새벽 일찍. 얼마나 주님께 기도하고 찬송하는 게 고맙고 감사하고 기쁘고 즐겁든지. 믿음이 있습니까? 행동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내 마음만 있다고. 아시지요? 알긴 뭘 알아요? 짝사랑? 짝사랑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표현을 해야지, 말을 해야지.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 세 여인의 믿음은 주님 사랑합니다. 그 표현을 새벽 일찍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원래는 이 향품을 바르는 것이 이 장사 치를 때 그 시체에 먼저 바르고 난 다음에 장사를 한다고 그래요. 그게 순서랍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들은 정상적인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보면 살짝 좀 이상하게 돌았는가 미쳤는가 이럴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유대인들 사회에서는 일반적으로 시신에 이 향품을 바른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왕들만 시체에 이 향품을 바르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내면적으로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심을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왕이다는 것이죠. 이 여인들의 신앙 고백 속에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다, 구원의 주님이시다 하는 게 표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그린필드의 말에 의하면 지극한 사랑은 때때로 인간으로 하여금 현실적으로 보기에는 매우 무모하게 보이는 일조차도 가감해지도록 만든다. 사랑하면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표현하고 만나는 것이지요.
핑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핑계가 얼마나 많습니까? 바빠서, 아니 어디 아파서, 피곤해서. 사랑이 있으면, 믿음이 있으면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이 세 여인의 증인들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이 믿음하죠. 그 다음 세 번째로 부활을 증거하시는 것은 무덤 문인 심히 큰 돌이 증거하게 하십니다. 어떤 사건이 있을 때 증거물이 참 중요하잖아요. 증인도 중요하지만 증거물이 참 중요합니다. 증거물. 하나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무덤 문에 있는 돌, 심히 큰 돌을 이 증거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3절에도 돌, 4절에도 돌, 4절 또 돌. 구약시대 보면 하나님이 기념하게 하는 것을 남기기 위해서 돌을 사용하셨어요. 제일 처음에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도 돌 제단으로 삼았습니다. 돌 제단. 사무엘상 7장 12절 보면 이 사무엘이 블레셋 군대를 하나님께서 물리치신 것에 대한 감사로 돌을 세웠어요. 돌에다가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도왔다. 그 글자를 새겨놔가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다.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셨다. 하나님 우리의 대적을 물리치셨다. 그걸 기념하게 했다는 것이죠. 돌, 돌. 우리에게 마음속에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 지금까지 도우셨다. 기념하는 돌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했다는 것을 돌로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고 있다는 것이죠. 한국의 무덤은 주로 흙으로 하지 않습니까? 문이 없습니다. 그냥 이 보호무덤에 다 덮어버립니다. 문이 없어요. 그런데 유대인의 무덤은 돌이 있습니다. 무덤 문에 문이 있습니다. 주보의 앞면에 제가 그림 하나 두 가지 실어놨는데요. 유대인의 문에는 가족묘라고 합니다. 가족묘. 아니면 문중묘, 가문의 묘. 유대인의 무덤은 그렇다고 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그 죽은 사람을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그의 조상에게로 돌아갔더라. 이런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 이유가 한 무덤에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죽으면 그다 다 모셔놓는다는 것이죠. 파묻는 것이 아니고 그냥 넣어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덤 문에 돌이 있다는 것이죠. 3절 말씀 보면요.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근데 무덤 문이 이게 이 여인 세 명으로서는 감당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돌을 굴려주면 홈이 있어서 밀어 열 때는 좀 그래도 쉬운데 끄집어 올리기는 참 어렵다고 그렇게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마태복음 27장 62절에서는 로마의 파수꾼들이 그 무덤 문 앞에서 지키고 있었습니다. 혹시나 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갈까봐 지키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들은 이게 가면서 돌문을 누가 굴려주지? 한 번 발라야 되는데, 그 사주면 눈을 들어본 적 이런 말이 있는데요. 눈을 본적하는 말이 곧 가면서 이게 걱정하면서 또 이게 또 염려하면서 투덜투덜, 야, 이거 누가 돌 굴려주지? 그런데 눈을 들어 보니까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이죠. 여인들이 못하는 것, 로마 군병들이 지키고 있었는데 이것은 기적이 필요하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덤 문이 비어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의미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히 큰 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일으키셨다. 다시 살아게 하셨다. 그 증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조건 예수를 믿어라. 하나님 무조건 나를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확실하게 증거로 말씀해 주신다는 것이지요. 예수님 부활하신 것은 시간이 지나갔다. 주일을 지켜라. 그리고 산 증인을 통해서 증거해 주시고 무덤의 돌문, 심히 큰 돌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하나님은 증거해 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이 부활은 우리 기독교에만 있습니다. 구원은 우리 기독교에만 있다는 것이죠. 구원은 예수에게만 있다는 것입니다. 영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서만 영생이 있다는 것이지요. 신천지 문제로 참 나라가 시끄럽고 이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신천지의 모든 것이 다 드러났는데, 신천지에서 말하는 것은 오직 천국에 들어가는 자격증만 따면 될 것 같아요. 그들이 말하는 거 보면요. 14만 4천에 들어가기 위해서 처음에는 14만 4천만 채우면 된다 그랬는데 수가 많아지니까 시험을 쳐가지고 90점 이상 되어야, 제가 우리도 한번 몇 번 한번 그랬잖아요. 시험 쳐가지고 신천지가 그랬어요. 그 시험치가 다 90점 넘고 그것도 13 넘으니까 또 뭐라 그랬던가 뭐. 천국에 들어가는 자격증만 떼면 된다. 그래서 가정 파탄을 일으키고 직장에도 그냥 그만두게 만들고 학생들은 학업을 포기하게 만들고 그런 것들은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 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참 사람들이 어리석지 않습니까? 생각해보면 모르겠습니까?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면 모르겠습니까? 어디에 성의 가정을 파탄시켜라 그런 말이 어디 있습니까? 시험을 쳐가지고 천국에 들어오라 그런 말씀 어디 있습니까? 14명 4천 명만 오라 그 말씀 어디 있겠습니까? 참 어리석어요. 어리석어요. 그냥 기적만 있으면, 능력만 보여주면 와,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하나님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가 예수 그리스도 믿느냐? 너가 제가 천국 백성 되느냐? 지금 너와 함께한 가족과 형제와 또 친구들과 얼마나 행복하게 살고 왔느냐? 그것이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이 믿음이 살아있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하나님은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지요. 2020년에 이 부활의 주일에 우리 모두 뜨거운 믿음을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이 세 여인의 믿음 같은 뜨거운 행동하는 믿음, 이 회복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천국을 더욱더 사모하고 기대하고 소망을 가지고 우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증거하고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천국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0년 부활의 아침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증거해 주시는 말씀으로 온전히 깨달아 우리 자신도 믿음이 뜨겁게 회복되고 우리 주위의 많은 사람들도 구원 얻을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뜨겁게 하여 주옵소서. 행동하는 믿음 회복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160장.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